1번 단계는 이게 내 마음인지 남 마음인지를 구별해야 돼. 남 마음 내 마음 똑같은 경우가 잘 없다고 보면 돼요. 내 심장을 뛰게 하는 일을 했을 때 오는 게 있어요. 정말 한 번 사는 인생이잖아. 한 번 사는 인생 억수로 귀한 인생이잖아. 난 또 아빠 봤으니까. 이 귀한 인생을 남 걸 끊지 못하고 그거를 계속 따라가다 보면 이 귀한 인생 남 인생을 살게 된 거예요.
이 책의 제목이 마음이 흐르는 대로잖아요.
네네.
마음이 흐르는 대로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이게 우리는 이제 그런 교육을 받았잖아. 요 들어가라. <laughs> 그죠? <laughs> 요 들어가는 교육을 받고 자랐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내 마음 어디 있는지 찾기도 진짜 힘든데, 제가 책에도 잠깐 있고 이것도 훈련이 좀 필요해요. 이게 1번 단계는 이게 내 마음인지 남 마음인지를 구별해야 돼. 왜냐하면은 이런 마음이 있어요. 나는 여기 들어가서 이런 박사가 되고 싶어 이런 사람이 있다 치자. 그게 자기 마음인 줄 아는 거야. 근데 알고 보니 이게 자기 마음이 아니고 거기 들어가서 뭐 박사를 하면 좋아 보이고 엄마도 항상 그러라 했고 이게 자기 마음인지 좀 헷갈리는 사람이 있어요. 근데 그거를 이제 쉽진 않지만 나는 어떻게 하면 진짜 너는 이렇게 해요. 좀 조용한 데 가서 눈을 감고 이렇게 가슴 손도 얹고 느껴보는 거예요. 그 삶을 내가 살았을 때 막 심장이 뛰고 막 행복하고 막 이런지 그 삶을 살았을 때 그 박사 딱 땄을 때가 아니고 그 삶을 살았을 때 그 다음에 그 행복감이 이제 내 때문에 오는 건지 내 안에서 오는 건지 엄마가 좋아하고 사회에서 좋아하고 막 결혼 자리 줄 서 있고 이것 때문에 <laughs> 좋아하는 건지. 그러니까 첫 번째 단계는 남의 의견을 조금 밖에 놔둬야 돼. 그래야 이제 남는 게 내 마음이잖아요.
맞아요.
근데 그 마음이 남하고 정말 남 마음 내 마음 똑같은 경우가 잘 없다고 보면 돼요. 사람이 정말 다 다른 게 기본값이라고 내가 여러 번 말했는데 다 다른 게 기본값이에요. 근데 우리는 같은 게 기본값이라고 착각하고 살고 있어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엄마가 바라는 게 내가 바라는 게 아니고 세상이 바라는 게 내가 바라는 게 아닐 수가 있어요. 그거를 좀 자유를 확 내버리자. 내가 이걸 잘라, 이걸 여기 꼭 안 해도 된다고 내버리면 조금 자기에게 허락을 해주면 됩니다. 내가 정말 하고 싶고 내 마음 뛰는 거를 해볼 수도 있다는 허락을 줘버리면 주고 좀 용기가 필요하죠. 왜냐면 우리가 요렇게만 자랐는데 요렇게 해볼라 하니까 좀 겁나. 근데 특히 조금 더 젊으신 분일수록 되거나 말거나 내가 내 심장을 뛰게 하는 일을 했을 때 오는 게 있어요. 일단 보람이 있고 고생을 해도 <laughs> 덜 괴로워.
네, 맞아요.
그 다음에 아는 게 있어요. 자기에 대해서 알게 되고 세상에 대해서 알게 되고 다음 단계가 준비가 됩니다. 실패를 했더라도.
그러니까 그걸 절대로 lose, 지는 거라고 생각할 필요 없어요. 만약에 내 심장 따라가다가 <laughs> 머리 깨졌다. 그게 진 게 아니에요. 아씨 실패 이거 아니에요. 다시 거기서 또 하면 돼요. 그러면 내가 내 인생도 그렇게 살았고 그렇게 진심을 따라가는 사람, 그 대신 열심히 해야 돼요. <laughs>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는 그게 또 꼭 안 돼도 또 딴 길이 열리고 결국에는 이제 내가 그렇게 하면서 사는 거야. 그 과정이 나의 삶인 거예요. 그걸 따라가는 그 삶이. 내가 딴 사람이 다 원하는 거를 획득 못했다 하더라도 그 삶이 가치 없는 삶이 아닌 거죠. 책도 한번 읽어보시면 이런 얘기가 좀 더 많이 나오고 정말 한 번 사는 인생이잖아. 한 번 사는 인생 억수로 귀한 인생이잖아. 난 또 아빠 봤으니까. 이 귀한 인생을 남 걸 끊지 못하고 그거를 계속 따라가다 보면 이 귀한 인생 남 인생을 살게 된 거예요. 그럼 얼마나 아까워. 내 인생 한 번도 제대로 못 살아보고 남 인생 살다가 어떻게 되는 그렇게 살다 보면 거기 그걸 성취를 했다 해도 그 기쁨과 만족이 덜해요. 내가 그랬잖아요. 인간이란 사람은 결국 거기 자기대로 해야지 거기서 만족과 행복감이 온다 그러잖아. 그러니까 아무리 많이 성취해도 저쪽이면 잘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중요하죠. 이걸 찾아서 되거나 말거나 깨지거나 넘어지거나 하는 그 자체가 그 소중한 나의 삶인 거예요.
네. 너무 말씀 감사합니다, 교수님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약간 겹칠 수도 있는데 그럼 우리 정신 건강을 위해서 꼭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.
오케이. 그것도 쉽지 않은 <laughs> 질문인데 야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. 우리나라가 얼마나 외부에 있는 건강이나 외부에 있는 좋음은 엄청나게 잘하고 있어요. 다른 우리가 최고야. 우리가 뭐 발전, 테크놀로지 발전도 그렇고 뭐 패션, 뭐 예술 이런 건 굉장히 잘.
맞아요.
근데 우리가 안에 있는 마음의 건강을 보는 거는 사실 좀 바닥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정신과 의사로서 책임감이 많이 느껴집니다. 이게 그래서 조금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. 이 부분을 우리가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조금 낮춰도 돼요. 그 예를 들면 우리 막 전체적으로 외부에서 오는 건강 굉장히 많이 애쓰고 있습니다. 그거는 조금 조금 낮추셔도 우리 딴 나라보다 엄청나게 잘하고 있고 그거 외에 내면을 갖는 거. 예를 들면 내가 아까 명상, 호흡 이런 거 얘기했었죠. 그리고 카운슬링 얘기했었죠. 카운슬링 뭐죠? 뭐죠?
상담?
상담 같은 거 보는 거, 그 다음에 정신질환에 대한 이해, 그리고 그 치료 받는 거, 이런 거에 대한 그거 관심과 이해는 좀 낮습니다. 아주 사실 낮습니다. 그걸 조금 더 올려서, 시간을 진짜 조금 더 이너 헬스에 줬으면 좋겠어요. 돈도 마찬가지고 리소스, 타임 모든 것을 에너지를 조금 더 안을 바라봤으면 좋겠어요. 독서도 좀 하면 좋고 <laughs> 그리고 명상도 좀 하면 좋고 카운슬링도 좀 하면 좋고 좀 자기만의 조금 안을 보는 시간, 에너지를 주시고 그게 아주 귀하다는 거. 왠 줄 아냐면 우리가 계속 밖에 있는 걸 굉장히 애를 쓰면서 top, top, top 계속 갔잖아요.
맞아요.
그 안에서 안에 남는 게 없어요. 안에 남는 게. 그건 사람들이 다 많이 잘하고 있는 사람도 행복한 느낌이 잘 안 들어요. 그리고 막 딴 사람이 좋다 하면 그 기분이 잠깐 있다가 확 쓰러졌다 또 그걸 찾게 계속 되고 더 바라게 되고 이 안에서 만족감이 없기 때문이죠. 그러니까 그 안에를 더 집중하시는 삶을 살아보셨으면 하는데 사실 쉽진 않죠. 그래도 그게 저의 바람이에요. 거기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일이 있다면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고요.
네. 교수님 오늘 긴 시간인데 이렇게 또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시청자분들께서 또 많은 도움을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아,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교수님 감사합니다.
네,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